여러 가지로 모든 것이 부족하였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자리에 다시 한번 모여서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예배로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제 많은 인생들이 회중을 이루어 하나님께 이 시간 영광을 돌리오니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가 드리는 순수한 믿음의 제사를 받으시고 무한한 영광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언제나 우리를 굽어 살피시는 주 예수님 앞에 우리의 일상을 멈추고 예배로 영광과 감사를 드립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려고 말씀이 육신을 입으시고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매일 각자의 삶에 분주하게 지내다가 내일을 장담할 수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어떠한 것도 자랑할 수 없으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만이 세세토록 있기에 저희들은 늘 겸손하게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담임 목사님께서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려고 귀한 강단에 세우십니다. 능력의 말씀을 목사님이 준비하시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목사님을 통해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받아먹고 우리 모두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풍성한 삶을 사는 아름다운 삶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더위가 시작되었지만 교회 여름 행사를 위해 애쓰는 우리 주일학교 담당 교육자와 선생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과 위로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아름다운 수고의 열매가 하늘 상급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 교회 중병을 앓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을 간절하게 애타게 찾는 성도가 있습니다. 하나님, 치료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그의 삶을 온전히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예배하는 우리는 지금까지 내가 사랑했던 것들을 내려놓고 겸손하게 예수님만을 찾는 자들이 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배를 즐거워하게 하시고 예배에 빠지지 않도록 힘쓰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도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일러주시고 교훈하셨는데, 진정한 진리를 위해서 이 땅에 내가 어디서 와서 과연 무엇을 위해서 그토록 열심히 뛰고 땀 흘리는지 기억하며, 또한 내가 어디로 갈 것인지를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늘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한평생 주님 품 안에서 살아가는 저희 믿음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결심은 늘 약합니다. 오늘도 예배 주님의 긍휼과 하늘의 소망이 충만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면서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